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아살라무 알라이쿰 와라흐마툴라히 와바라카투후. 우리의 일상에서 진실되고 신뢰할 수 있는 삶을 영위하는 것은 천국으로 인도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신앙인의 마음은 결코 진실과 거짓이 동시에 공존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에 다음과 같이 성꾸란 16장 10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한 자들이니 실로 그들은 거짓말쟁이니라. 우리의 선지자께서도 진실되지 못한 사람들을 경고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배신과 거짓됨을 제외하면 진실한 신앙인의 품성을 가질 수 있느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무슬림은 비열하거나 인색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무슬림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거짓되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에게 물었을 때 그분께서는 다음과 같이 답하셨습니다. 오 우리의 선지자시여, 무슬림은 비겁할 수 있습니까? 이에 선지자께서는 그렇습니다 라고 답하셨고, 이에 또 무슬림은 인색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분께서는 그렇습니다 라고 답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에게 무슬림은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분께서는 아니요 라고 단호히 답하셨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정직한 삶, 진실한 삶은 하나님의 정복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을 얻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상황들을 성꾸란에서 명확하게 규정하여 설명하셨으며 진실함을 통해서 성공과 구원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성꾸란 5장 119절은 진실한 삶의 보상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진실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진실이 유익한 날이며 그들은 아래로 강물이 흐르는 천국에 들어갈 것이며 그곳에서 영원히 머물게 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그들로 인해 만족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이니 이것이 그들의 성공이니라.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자신의 진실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 그리고 자신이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자신의 진실성 회복을 통해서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실성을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하나님께 다가가기 위하여 자신의 신앙 정진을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며, 믿는 자와 선지자 무함마드의 관계에서 진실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분의 모범적인 삶을 추종하며 자신의 종교적인 정체성을 지켜가는 것이며, 자기 자신에 대한 진실성 회복은 스스로에 대한 책임을 통해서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고쳐나가는 것이며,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은 자신이 소속된 위치에서 성실하고 근면하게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구성원들과 친화적이고 우호적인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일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진실함은 모든 상황에서 정직함과 성실함이 요구됩니다. 특히 우리가 하는 일상의 말에서 그 중요성은 더욱 강조되며 그 말이 비록 농담일지라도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도 일상생활에서 농담을 하셨지만 반드시 진실된 농담을 하셨다고 하디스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는 농담에서조차 거짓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천국의 중심에 그를 위한 집을 보장해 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함은 하나님을 경배함에 말과 행동에서 반드시 일치해야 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해야 합니다. 또한 그분을 인식하는 것이 개인적 상황이든 또는 공적 상황이든 위선적인 행위를 배제하고 순수함을 지켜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을 얻기 위하여 모든 상황에서 진실할 수 있다는 것은 성실하고 순수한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며 이러한 마음으로부터 실천된 신앙이야말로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을 얻기 위한 유일한 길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하세요. 진실하면 정의로울 수 있고 정의로움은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실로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실천하기 위하여 노력한다면 그의 진실함은 고귀한 믿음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거짓말은 죄악을 낳게 하고 죄악은 여러분을 불지옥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실로 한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거짓됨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한다면 그의 거짓됨은 더 큰 거짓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아꿀루 꼬울리 하다 와스타그피룰라히 리 왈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